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삼월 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자, 장중시장 진행하겠습니다. 자, 시장이 강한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그동안 이제 많이 내렸던 종목들 위주로 반등이 좀 잘 나오고 있고요. 어, 좋은 흐름이죠. 그래서 계좌가 오늘은 많이 또 회복이 되셨으리라 생각이 되는 부분인데요. 음, 이 흐름만 좀 잘 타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어제 미국 시장이 괜찮았었던 부분도 거기에서 속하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외국인들은 순매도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팔아먹을 게 아직 많이 있다, 뭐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고요. 아직까지는 좀 더 재고 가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 외국인들은 매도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또 이 외국인들 매도가 나오는 구간들이 또 이차전지 쪽으로 좀 집중되는 모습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특정한 종목군을 패고 또 다른 종목들을 사고 있다라면 이쪽 부분에서는 또 매도가 나오지만 주가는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자, 종목들은 대부분 상승하고 있고요. 이차전지만 지금 살짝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조정이 시작되는 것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종합주가지수 상황 보시면 오늘 상승 출발하고 나서 이천사백까지 돌파가 됐어요. 그리고 나서 밑으로 조금 밀리는 모습인데, 음, 뭐, 이차전지 쪽에 안 밀렸으면 오늘 괜찮았겠죠. 그래서 뭐 분위기는 일단 전체적으로 좀 잘 오르고 있다. 이 정도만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분봉상에서 보더라도 이차전지가 이제 누르는 것은 한계가 있죠. <clears throat> 그쪽에서 아무리 매도가 많이 나오더라도 이 시총 상위가 더 큰 종목군들이 상승하고 있잖아요. 지금, 어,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상승세 잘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흐름은 괜찮다 판단됩니다. 아침에 한 열 시경이 이제 저점 구간이긴 한데요. 이 구간 아래로 내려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구간대에 넉넉하게 열을 좀 잡고 매매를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코스닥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죠. 네. 이차전지가 빠지든가 말든가 모르겠다. 나는 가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뭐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 잘 올라오니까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아침 시장에서 설명드렸지만은 아침 시점이 약간 고점 느낌을 좀 줄 수, 아, 고점이 아니죠. 아침 시점부터 이제 계속해서 밀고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음, 아침에 변동성 구간이 조금 지나가는 시점에서 매수를 들어가시게 된다라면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긍정적으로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급 잠깐 볼게요. 수급 보시면 어, 지금 투신하고 연기금 쪽 매수가 들어와 있고요. 금융투자 매도가 있습니다. 코스닥 쪽에서 매수가 들어가 있고요. 외국인들이 천사백억 순매도인데 지금 나타나는 부분들은 뭐 수급적인 측면이 많이 들어오지 않았다라 볼 수 있겠지만 실질적으로는 거래량은 제법 늘어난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 거래량은 어제보다는 더 낫지 않나 생각되는 부분이고요. 자, 이것은 어떻게 나타날 수 있냐면 매수와 매도가 서로 간에 충돌하고 있는 거죠. 일부분은 매도로 덜어내고요. 일부분은 매수로 들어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서로 상쇄가 됐을 때 <clears throat> 아직은 매도가 더 크다 이렇게 나타나는 부분인데, 저 매도가 나오는 종목군들이 중요한 거예요. 저 매도가 나오는 종목군들이 지금 지수와 연관되어 있는 종목들은 아닌 것 같다 판단이 좀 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판단해 본다라면 오늘 시장이 전체적으로 올라가는데 별로 꺼리낌은 없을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한번 잘 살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계좌가 한번 쑥 하고 올라가니까 분위기가 또 확 달라지는 모습일 것 같은데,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아이고 죽겠어요 그랬는데 오늘은 네, 기분들이 좀 좋으실 거라 <laughs> 생각됩니다. 사람 마음이 그런 거죠. 네, 자, 시총 상위 종목도 한번 살펴볼게요. <clears throat> 어, 거래소 쪽 보시면 삼성전자가 지금 일 점 팔 퍼센트, 오늘 하이닉스가 미쳤어요. 육 퍼센트대 상승입니다. 바로 다 올려버리는 모습인데, 어, 실적 안 좋다고 떨어졌던 종목인데 이렇게 육 퍼센트까지 올라가면 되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할 정도죠. 시장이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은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엘지에너지솔루션하고요. 그 다음에 엘지화학, 에스디아이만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음, 약간 뭐 고평가 논란들이 계속 나오고 있었죠. 그래서 거기에 따른 매도가 좀 여기에 집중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좀 전부 다 다 올라왔기 때문에 별로 부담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만 제외하고 나면은 특별한 문제점이 없죠. 오늘 포스코케미칼도 좀 떨어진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차전지와 연결된 부분만 좀 밀리고 나머지 것들은 떨어졌던 부분들을 대부분 많이 회복해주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판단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특이사항 없어요. 그죠? 잘 올라가고 있어서 어, 특별히 부담될 건 없, 없어 보입니다. 자, 코스닥도 넘어가시면은요. 비슷하겠죠, 상황은. 네. 어, 에코프로비엠이 칠 퍼센트 하락하고 있는 모습인데 아직까지 뭐 추세가 이탈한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좀 더 버텨보셔도 상관없습니다만, 아, 이것은 어디까지나 수익이 나고 있는 사람들 입장이고요. <clears throat> 지금 뭐 어제 매수를 따라 들어갔다든지, 아, 그런 분들 이십만 원대 이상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주의를 좀 하셔야 됩니다. 에코프로 역시 마찬가지예요. 매도가 굉장히 많이 나와서 현재 공매도 포인트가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었던 상황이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반드시 주의가 좀 필요합니다. 엘엔에프도 마찬가지고요. 네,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주의점이죠. 그래서 음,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고요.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다시 시총 이 등까지 올라갔는데 요거는 지금 눌림목 포인트로 분위기 좋은 것 같아요. 셀트리온 관련주들 움직임 좋죠. 오늘 셀트리온 제약도 오늘 십팔 퍼센트 상승합니다. 셀트리온 쪽도 상승했었기 때문에 이쪽 분위기가 또 다시 내가 원래 대장이야 이렇게 나가는 것 같기도 하고, 바이오 쪽 관련한 종목군들 움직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지금 시총 십이 위까지 쭉 치고 올라옵니다. 자, 어제 상한가 이후에 오늘, 아, 또 한 번 올라가는 모습인데 오늘도 상한가 나올런지 몰라요. 그렇지만 음, 조금 네, 약해 보이죠, 현재로서는. <clears throat> 그래서 추가 상한가는 기대하기 좀 어려워 보이지만 그래도 흐름은 괜찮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위기는 뭐 알테오젠 오늘 바이오 쪽이 많이 오르네요. 그런 모습이고요. 네, 대체적으로 뭐 파라다이스도 오늘 잘 올랐고요. 어, 오늘 강원랜드가 제법 좀 오르고 있죠. 네, 지금 만 구천 원대까지 올라갔는데 어, 제가 예전에 해드렸던 말씀 <laughs> 기억하시나요? 제가 그 월급 종목으로 이번 달에 사면서 어, 더 내려갈 수도 있다. 더 내려갈 수도 있는데 제가 사월 십일 날 월급을 받으면 이 가격은 아닐 것 같다 이야기해서 미리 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오늘처럼 이렇게 돌아서는 위치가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아침 정도에 한번 찔러보는 거는 괜찮은 전략이었을 것 같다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뭐 그런 것들 참고만 좀 하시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미리 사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또 좋았을 거고, 이렇게 한번 돌아설 때 대응하시면서 저 밑에 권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또 수익이 나고 있으리라 생각하는데요. 뭐 이런 부분들은 일시적으로 일단 반등 나오는 거니까 참고하시고 상황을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겁니다. 뭐 어쨌든 네, 분위기는 이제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진행이 잘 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상승률 상위 종목도 살펴보게 되시면 아직까지 중소형주가 많은 편이죠. 뉴로메카, 아스타 이런 종목들 상승 흐름들 유지되고 있고, 셀트리온 제약이 여기서 <clears throat> 상승 포인트 가고 있고요. 로보트 관련한 종목군들 움직임 좋은 편입니다. 네, 폴라리스 오피스가 다시 올라오는 모습이네요. 챗지피티, 음, 뭐 이런 쪽 계속 움직임도 나오겠죠. 네, 그런 흐름들이고요. 뭐 특이사항은 뭐 없고요. 오늘 올라간 종목이 제법 많아요. 십 퍼센트대 이상이 제법 많이 보이시죠? 그래서 로봇 관련주 대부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다시 로봇주들이 뜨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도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뭐 이런 포인트고요. 자, 오늘 상승은 사 점 육구입니다. 어휴, <laughs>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어, 기본적으로 스치면 오늘 사 퍼센트대, 오 퍼센트대 수익 나오는 그런 날이다. 계좌가 많이 회복됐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이런 부분들 잘 체크하시고요. 어, 내가 가진 종목이 자꾸 떨어져가지고 팔아서 이차전지 들어갔다. 오늘 피곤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매매만 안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뭐 크게 부담될 건 없죠. 자, 하락률 <clears throat> 상위로 보시면 코다코, 에코앤드림, 뭐 하한가는 아직 없어요. 그 다음에 에코프로가 지금 사 위에 올라갈 정도로 낙폭이 제법 크게 나타나는 편입니다. 에코프로비엠도 지금 십사 위권에 들어가 있죠. 자, 이만큼 뭐 주가가 많이 빠지진 않고 있는 모습이지만 은근히 압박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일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밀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계좌가 한, 네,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가시는 것도 가능할 것 같고요. 어, 못 올라도 이 퍼센트는 넘게 올라갔을 것 같아요. 네, 어제 대비, 계좌가 어제도, 어제 대비 못해도 이 퍼센트 올라갔을 것 같다. 그 정도면 뭐, 오후에 <clears throat> 주가가 더 밀릴 것 같지 않으니까요. 어, 흐름을 잘 타고 간다면 더 좋은 수익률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매매 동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기관 쪽은 하이닉스, 삼성전자 미친 듯이 하고 있네요. 어, 케이비금융, 엘지전자 등등등 해서 시총 상위 종목 위주로 대응이 들어가고 있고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에스디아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매도하고 있고요. 엘지와 이차전지 쪽으로 매도가 집중되어 있다는 것을 참고하실 수 있겠습니다. 외국인 쪽은요, 음, 비슷하겠죠. 네.
삼성전자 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케이티엔지, 바이오로직스, 에스엠, 엘지전자 등등등등 되어 있고요. 매도는 엘지화학, 에스디아이, 엘지에너지솔루션 일단은 이차전지 삼인방 다 갖다 던지는 모습이고, 하이닉스 아직도 좀 팔고 있는데 어, 하이닉스 오늘 상승률을 봐서는 기관만 움직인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어, 외국인은 팔고 있지만 이거는 오후에 어떻게 될지 좀 봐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엘엔에프라든지 에코프로 뭐 계속 팔고 있습니다. 물량은 이제 이 시총 상위, 코스피 시총 상위 쪽 그 이차전지로 들어가는 모습이라서 그 시장은 좀 눌려있는 형태이지만 얘네들 빠져나간다고 해서 뭐 특별한 건 아니죠. 그래서 현재적으로는 이제 시총 상위 쪽에 있는 이차전지를 제외한 종목군들의 움직임들이 좋은 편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구간도 많이 있어요. 그리고 아직 뭐 못 올라가거나 아니면 주춤거리거나 그런 종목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많이 내렸던 종목들이 반등을 세게 해주고 있고 흐름을 잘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유지만 잘해주고 지켜주기만 잘하면은 여러분들 큰 문제 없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특이하게 또 설명드릴 게 없어요. 많이 올라가면 또 할 것도 없어요. 많이 내려도 할 게 없지만 많이 올라도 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음, 매수 포인트는 아까 열 시 정도 때 한번 지나갔고요. 어, 오후에 상황을 보고 흐름이 좀 괜찮다 싶으면 네, 매수를 추가적으로 진행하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후에 변동성 다 확인하시고 대응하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요. 다음 주 에프오엠씨가 우리한테는 긍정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이벤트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아마 다음 주 정도까지 또는 그 다음 주 뭐 만기까지 계속해서 간다라면 좋은 포인트는 계속적으로 나올 것이라 생각됩니다. 기회는 계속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유 있게들 대응하시고 너무 조급하지 않게 또 너무 급하게 따라가시면 좋은 시기에 에, 실수할 수 있으니까 급하게 마음 먹지 마시고 천천히 네, 원래 우리가 생각했던 대로 원하는 대로 가고 있어 이렇게 생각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맛있는 점심 드시고요. 자, 오후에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마감 시장 때 다시 올게요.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